자, 이번에는 Baltic 어, Herring Festival. Herring Festival 하면 이게 뭐냐 이 말이죠. 음, 이걸 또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단어입니다. 발틱 해안이면은 저 북유럽입니다. Herring이라는 말은 뭐 여러분들도 잘 뭐 아는 거죠. 청어입니다. 청어. 청어 축제. 자, 청어 축제가 열리는데 어디에서 열리느냐? 이제 이런 거 보죠. 헬싱키에서, 핀란드 시월 달에 헬싱키에서 열린다. 역시 every year, 매년 열리는데 어, 시월 초가 되면은 early니까 시월 초. 어, Helsinki's harbor, 음, 헬싱키의 항구는 어, 뭐 바뀐다. 그 어, changes into, A into. 우리가 뭐 change 이것도 많이 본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굳이 쓴다면 이것도 어, change 뭐 A가 into로 바뀐다. B로 바뀐다 할 때 change A into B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어, 이때가 되면 헬싱키의 harbor 항구는 어떻게 바뀌어? 아주 생생하고 아주 다채로운 이렇게 다채로운 set for the Baltic Herring Festival. 어, 그 발틱해의 청어 축제를 위한, 아이고, 지울게요. 청어 축제를 위한 아주 생생하고 다채로운 그런 뭐라 그래야 돼? 어, 배경으로 바뀐다. 그래서 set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set은 뭐 배경 정도 되겠습니다. 그죠? 오케이, 뭐 그런 걸로 바뀐다. 근데 이게 언제냐면은 천칠백사십삼, 천칠백사십삼이니까 천칠백사십삼 년에 처음으로 개최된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또 알아가야 될 게 나왔네요. 바로 요것이 또 멋지죠? 개최가 된 거죠. 오케이, 수동으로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fisherman, 그 어부들이죠. fisherman, 어, fisherman from all over Finland. 그러니까 핀란드, 또 over를 쓴 이유는 전역이란 말이에요. 핀- 핀란드 여기저기. 그러니까 전역에서. 오케이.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되겠죠. 핀란드 전역에서 온 어, 진짜 저는 fisherman 얘네들이 fisherman이니까 복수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bring이 복수동사 쓰는 거죠. 그들의 latest catch, 가장 최근에 잡은 어, 것들을 음, 어디에? 헬싱키로 가지고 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 말이에요. Take part, 참여하기 위해서. 자, take part는 여러분들 아는 숙어입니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앞에서도 배웠지만 participate 음, participate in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Take part in. 어디 어디에 뭐 하다고요? 그렇죠. 참여하다. 이렇게 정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one of the, 자, 가장, 이게 뭡니까? One of the 핀란드에서 가장 오래된 축제 중에 하나. 자, 그래서 여기서 복수명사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뭐, 뭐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굳이 또 하자면, 뭐, one of the 플러스 무슨 명사? 그렇죠. 피엘엔 복수명사가 나오고요. 이렇게 만약에 동사를 쓴다 그러면 단수 동사를 또 써주는 거. 이 포인트죠? 문법적인 포인트는 요 정도. 자, 그래서 sailors in bright orange tent. 음, 어, sailor 뭐야? Bright orange tent의 안에 있는 텐트에서 판매자들은 어, 그쵸? 음, line, line the harbor and 이렇게 나왔네. 어, line the harbor. Line이라는 말이 여기선 동사로 뭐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줄을 세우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길 따라 쭉 이렇게 줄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line 이게 이제 동사로서 어, 그러니까 요렇게 묶이죠. 그러니까 오렌 밝은 오렌지 텐트 안에 있는 seller들은 얘가 주어입니다. 줄을 섭니다. 또 그러니까 줄 서서 쭉 나열되어 있는 걸 말, 말하는 거죠. 항구에 쭉 줄 서서 나열되어 있고 그리고 sell 판다. 얘가 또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line과 sell은 병렬 구조가 되는 거죠. 뭘 파냐? In every manageable form. 오케이? 청어를 팝니다. 오케이? 청어를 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쭉 늘어가지고 청어를 파는데 어, 모든 상상 가능한 형태에서 이, 이 무슨 말이지? 모든 상상 가능한 형태에서 어, here, 어, herring을 판다. 청어를 판다. Herring을 판다. 그러니까 상상 가능한 형태가 뭐냐? 바로 뒤에 이렇게 주죠. 튀긴 거, 피클에 절인 거, 그 다음에 훈제된 거, 그 다음에 bottle에 있는 거, 깡통에 있는 거, 또 청어 수프, 또 피자 위에 또 청어, 또 피자 샌드위치 안에 또 청어. 이런 상, 모든 상상 가능한 형태. 그런 청어를 판다. 으, 어떻게 먹노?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을 판답니다. 오케이. 쭉 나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상, 모든 상상 가능한 형태. 이것도 사실 요 every 있잖아요. 음, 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every 뒤에는 당연히 single noun이 옵니다. 그래서 뒤에 이렇게 잔뜩 복수 형태로 온 것 같지만 forms, 만약에 여러분들 시험에 이게 이렇게 놨다. form에서 s를 붙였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이거 틀려요. 틀려. 이런 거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뭐 이런 형태의 어떤 뭐 청어 들어간 건 하여튼 다 파는 거야. 그죠? 뭐 감귤 축제 하면은 뭐 알죠? 뭐 감귤 들어간 건 다 파는 것처럼. 오케이? 쫙 팝니다. 자, 그래서 uh, the choice are endless. 그러니까 선택은 끝이 없다. 그러니까 진짜 많다 말이죠. 자, on the first day, 음, on the first day of the festival, 그 페스티벌의 첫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특정한 날 앞에 전치사 on을 써주는 거. Uh, on the first day of the 그 축제 첫날에 대회는 competitions 하면 대회들이 are held 열린다. 뭐 하기 위해서 열리냐? Okay? To select 가장 어, 맛있는 어, 맛있는 양념된 청어라고 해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가장 맛있는 the most delicious 최상급이죠. 가장 맛있는 최고의 어, 그 양념이 된. 그래서 seasoned라는 것은 양념이 된 이런 말이죠. 양념된 청어. 그리고 and the best herring surprise. 그러니까 어 뭐야 이거? 가장 맛있는 맛있게 양념된 청어와 최고의 청어 surprise를 선택하기 위해서 열린다. 경쟁이. 음, best herring surprise가 뭔지 모르겠네. 하여튼 뭐 이런 게 are 이게 동사니까 열린다. 이렇게 봐주는 거죠. 선택하기 위해서. 음. 자, 뭐, 요 정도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herring surprise. Herring surprise는 설명이 나오죠. Is. 그러니까 herring surprise는 얘가 주어니까 뭐다? Traditional dish. 아주 전통적인 요리다. 만들어진 herring과 치즈와 onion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아, 만들어진 요리. 그러니까 결국은 dish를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과거 분사가 됩니다. 만들어진. 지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 요리. 뭘 가지고 만들어진, 오케이, with herring, 이거, 이거, 이거랑 가지고 만들어진 요리. 오케이. 그래서 the winter, uh, the winner of each competition. 승자들은 이 말이죠. 어, 시상을 받는다. 어, 트로피를 받는다. 뭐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또 이것도 딱 보니까 뭐 어떻습니까? each가 나오죠. 그럼 뭐 each 나오면 뭐 뻔한 거. 뭐 single noun. 이렇게 단수명사 나오는 거죠. 그리고 단수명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단수동사 single verb가 나온 거야. 이해가죠? 예, 뭐 그런 겁니다.
뭐 그닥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오케이. 음. 자, music performance, 그러니까 음악 공연 뭐 이런 것도 음악 공연이나 또 뭡니까? Cooking show, 뭐 그리고 and kids concert가 take place, 얘가 동사면 발생을 한다, 일어난다 이 말이죠. 저 축제 기간 동안에 일어난다. 이해 갑니까? 어, take place, 일어난다. 음, for those, for those, those who죠. 뭐뭐 하는 사람들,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뭐 하는 사람들, don't regard herring. 자, 어, 간주를 못하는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 그 음식으로 어, 어, 청어를 뭐로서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서 청어를 어, regard, 여기서는 굳이 하자면 뭐 think 정도 되겠습니다. 오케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말이죠. 그죠? 역시 당연히 관계대명사 who가 들어와야겠죠. 뭐뭐 하는 사람들이니까. 오케이? 이렇게 음, 수식하는 거죠. 그죠? 뭐뭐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들의 가장 최고의 요리로서 청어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케이, 위해서 어, 뭐도 있다. There are many boat도, 이 뭐야? 보트도 있고요. 아, 보트. 많은 보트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어, 무슨 보트가 있다? 음, 음, 무슨 보트지? 그리고 길거리 음식 샵들이 있다. 아, 그러니까 많은 보트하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길거리 음식 요 샵들, 얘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네들이 제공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얘 또 별표 나오겠죠. 분사. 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능동이 됩니다. 뭐라고요? 능동이 되기 때문에 아이엔지형이 되는 겁니다. 제공을 합니다. 다른 전통적인 Finnish, 그 핀란드의 음식, 뭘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따뜻한 연어 수프를 포함한. 얘네들이 다 포함하니까 조심하세요. 얘도 별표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다 능동에 얘네들이 다 가지고 있고 포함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능동으로 다 받아줘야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 사실 조금 음, 요 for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여기까지 좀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굳이 치자면은 음, 굳이 하자면은 요 지금 사이에 여기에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일단은 뭐 빈칸 문제는 당연히 나올 것 같고요.
빈칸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어, 순서 문제도, 이거는 뭐 순서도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사 문제, 오케이, 문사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장 삽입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여기 이 부분은 좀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